얘들아, 이백삼 번 문제 좀 읽어봐. 이백삼 번 문제 좀 읽어봐. 뭘 물어봤어? 지나지 않는 사분면에 대한 얘기를 물었어. 아니, 맞나? 지나지 않는 사분면에 대한 이야기를 물었어. 그러면 나는 항상 얘기한다. 사분면 관련 스토리가 나오면 너희들은 뭘 고려해야 하니? 사분면 관련 스토리가 나오면 너희들은 뭘 고려해야 하니?
꼭지점이지.
절편을 고려, 고려해야 되지. 왜? 절편이 뭐야? 축과의 교점이잖아. X축, Y축과의 교점이라고. 사분면을 나누는 기준이 뭐야? X축, Y축을 가지고 기준을 나눴잖아. X축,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 위에 있으면 일 사분면, X축, Y축 기준으로 왼쪽 위에 있으면 이 사분면, X축, Y축 기준으로 왼쪽 아래에 있으면 삼 사분면, X축, Y축 기준으로 왼, 오른쪽 아래에 있으면 사 사분면. 그런 식으로 축을 가지고 기준을 나눴단 말이야. 아니? 그런데 너희들한테 뭘 물어봤냐면은 사분면에 관련된 이야기를 물었어. 그러면은 그 기준이 되는 선과 기준이 되는 선과 우리가 관찰하고자 하는 그 함수와의 어떤 관계를 당연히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관계를 확인한다는 건 뭐야? 만나는 점을 확인하라는 거고, X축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를 뭐라고 불러? X절편이라고 부르고, Y축하고 만나는 점의 Y절편, Y좌표를 뭐라고 불러? Y절편이라고 부르잖아. 사분면 관련 스토리 나왔는데 절편 안 찾고 있으면 진짜 잘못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절편은 무조건 찾아야 된다고. 이게 당연한 거라고. 당연한 거라고. 알겠지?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돼. 아직도 안 박혀 있으면 속상해. 알겠어? 응, 그렇대. 처음 하는 얘기니 혹시? 아니야? 처음에? 처음 하는 거 같아? 처음 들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처음 듣니 준영아? 아니요. 응. 한두 번 한 얘기가 아니라서 그래. 왜냐면은 중학교 이 학년 때 한 번 해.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 하면서 한 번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차 함수 하면서 해요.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뭐야 이 차 함수 하면서 또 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앞으로 함수 몇 개 배운다고? 배운다고. 많이 배운다고. 배울 때마다 마다 마다 사분면 관련된 스토리가 나올 거야. 그럼 그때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야? 사분면 관련된 스토리 나오면은 절편 찾아라. 아시겠죠? 네. 그림 그리겠습니다. 그림 그릴 건데 변형해서 그려야 되겠죠? 그려 뿅. x 플러스 이분의 분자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삼 되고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제 x절편, y절편은 찾아두라는 거야. x절편은 어떻게 되지? x절편은 y에다 영 집어넣으세요. y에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요. 선생님 너무 빠른데요? 파이팅! 다음 x절편 구하세요. x, 어, y절편 구하세요. y절편. y절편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돼요. x에 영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 나오네. 어 뭐야? 그치? 평이 아니라 편이야, 편.
그리고 어, 점근선은 점근선은 점교를 찾을게. 점교. 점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입니다. 어, 그렇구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삼, 사분면에 있네. 그래서 그림은 어떻게 그릴 거냐면 삼, 사분면 위주로 그릴 겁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둘 다 점근 이제 절편이었으니까 거기 정도는 찍어놨어. 이렇게. 찍어놨어. 찍어놓고 나서 그림을 그릴 예정이고 k가 양수니까 k가 양수니까 그림의 모양은 이런 모양일 거야. 그림 완벽하게 그렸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그럼 지나지 않는 사분면 딱 나왔다. 어디야? 제일 사분면. 이게 정답이죠. 여기 안 지나잖아. 맞지? 이렇게. 모두 말하라고 했는데 답이 하나네.